작년 일월 코로나십구 상황이 악화되기 전 많은 사람들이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른 속도로 변화하고 또 발전하는 사 차 산업시대를 맞아 정말로 장밋빛, 장밋빛 미래에 대한 기대로 한껏 부풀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코로나십구 팬데믹이라고 하는 예상하지 못했던 상황이 발생하고 나자 모든 것이 멈춰서고 말았습니다. 멈춰선 정도가 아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자들, 미래학자들의 분석에 따르면은 시대의 변화는 거의 십 년 이상 단축되었다고 그렇게 또 평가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사실로 말해서 여러 가지 모습으로 이 상황, 이 힘겨운 상황, 오히려 그것을 기회로 알고 발전한 분야들, 놀랍게 발전한 분야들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여간 이 팬데믹 상황은 인간이란 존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가, 또 얼마나 무력한 존재인가 자각하는 그런 계기가 된 것은 틀림없습니다. 또한 인간의 존엄성을 짓밟아가면서 하나님의 창조 세계, 아름다운 창조 질서를 파괴한 그 결과에 대해서도 뼈저리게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하여간 숨 돌릴 틈도 없이 달려왔던 그 속도전을 잠시 멈추고 모든 것을 재정비하는 시간을 갖지 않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런저런 상황들을 곰곰이 생각해 볼 것 같으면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놀랍게도 인간이 초래한 이 끔찍한 상황 속에서도 인간으로 하여금 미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들어 주셨고 바른 길로 돌아설 수 있도록 잠시 멈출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을 허락해 주셨다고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로서는 이 팬데믹 상황은 한국 교회의 부끄러운 부분들, 정말로 참으로 부끄럽기 짝이 없는 그런 모습들을 일시에 드러나게 만들었지 않습니까? 숨길 수 없는 실상들이 다 드러났습니다. 그 결과 교회는, 대부분의 교회들은 사회적 신뢰도가 한없이 추락하는 것을 경험했고, 교세 또한 심각하게 위축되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이 팬데믹 상황이 없었을 것 같으면 이 코로나십구와 같은 감염증, 전염병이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 모르고 지나갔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로 말하면, 역설적으로 말하자면 이것은 축복일 수 있습니다. 안 그랬으면 인류 역사에 그런 상황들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거의 전멸하는 그런 일이, 인류 자체가 소멸하는 일이 일어날 수도 있었던 것이, 여기서라도 잘만 할 것 같으면 그런 위기는 피해갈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교회는, 특별히 한국 교회는 정말 겸손하게 서야 될 것 같습니다. 겸손한 자세로 이 코로나 이후를 준비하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지금까지 드러난 그런 여러 가지 문제점들, 이걸 그냥 그렇게 넘어가서는 안 되고, 이걸 통해서 믿음의 본질을 믿는다고 하면서 믿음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모습으로 살아왔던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습을 바로 잡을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삼아야 되겠습니다. 그냥 그렇게 넘어가면 정말 다음에 올 위기는 우리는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끔찍한 사태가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하는 말입니다. 믿음의 본질을 회복하는 그런 계기로 삼아야 된다. 왜냐하면 인간의 위기는 누가 한 얘기인지 하나님의 은혜와 맞닿아 있기 때문에 감히 이렇게 말합니다. 이 고린도전서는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때 개척했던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편지입니다.
어떤 이들은 전서라 그래서 이것이 첫 번째 편지라고 하는 이들도 있고 두 번째 편지라고 하는 이들도 있는데, 고린도전서 오 장 구 절에 있는 말씀을 볼 것 같으면 이 편지가 두 번째 편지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앞에 편지 하나 보낸 게 있거든요. 그걸 오 장 구 절에 보면 그런 편지가 있었다는 걸 얘기하는데, 그 편지의 내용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정말 추악한 악한 죄를, 뭐 죄를 미워하고 죄인을 미워하지 말라는 얘기가 있, 있긴 하지만 너무 무분별하게 용인하고 그냥 덮어두고 넘어가는 거에 대해서 맹정하게 지적하는 그런 내용이 거기에 담겨져 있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여간 그 후 글로의 집 사람들이 와서 한 얘기, 또 고린도 교인들이 사도 바울에게 보낸 편지, 그리고 그를 방문한 스데바나, 브드나도, 아가이고를 통해서 고린도 교회가 여러 파로 갈라져 분쟁하고 있다는 사실을 사도 바울은 알게 되었습니다. 그 교회를 개척한 사도 바울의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우리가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쓰라리고 아팠을 것 같습니다. 할 수만 있다면 당장이라도 달려가서 책망하고 바라주고, 바로 잡아주고 싶은 그런 심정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 편지, 오늘 우리 읽은 이 부분 보면 꾸중으로 시작하지 않습니다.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책망하면서 편지를 쓰고 있지 않습니다. 사 절 말씀에 뭐라 그랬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과연 고린도 교회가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할 만한 뭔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뭔가를 가지고 있었을까? 아니면 본격적인 책망에 앞서서 덕담으로 이렇게 얘기해보고 말았던 것인가? 그가 감사하는 것, 오늘 우리가 볼 때도 과연 감사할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되는 이유들이 있습니다. 그가 고린도 교인들을 생각하며 감사할 수 있었던 이유는 오직 한 가지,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 즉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 그들이 비록 잘못하고 있더라도 사도 바울은 우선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요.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 교회 다니는 사람들조차도 이런 상황에서 뭘 감사합니까? 뭐 이런 얘기들 종종 들어요. 또 정말 이해될 만한 그런 어려운 상황에서 그렇게 말하는 게 납득은 가지만, 우리는 적어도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말할 수 있을지 모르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에서 우리의 감사가 출발한다는 사실을 단 한순간도 잊어서는 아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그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 어떤 고통이 있더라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 같은 이가 감사하자고 얘기하고 범사에 감사하라고 얘기한 것은 다 이유가 있다니까요. 지금 우리 여기 앉아서 예배드린 우리 가운데도 나는 나에게 베푼 은혜가 뭔지 도저히 모르겠다고 생각하는 분들에겐 제가 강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다는 사실 자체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바꿀 수 없는 크고 놀라운 은혜라는 사실 우리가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도 또한 사도 바울처럼 그 어떤 역경에서도 어떤 시련이 닥치더라도 우리도 감사부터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감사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오늘 읽은 말씀은 어찌 보면 삼 절 말씀은 인사말의 끝부분에 해당되거든요. 가장 보편적인 인사말의 끝부분에 해당되는 데서 말씀을 시작하고 있어요. 왜 그러는가? 그는 이어지는 사 절 말씀에 나오는 말씀과 삼 절 말씀에 있는 말씀, 삼 절 말씀에서 특별히 은혜와 평강을 강조하고 있고 사 절 말씀은 은혜를 얘기하고 있는데, 이거 그저 단순히 인사, 감사 그 이상으로 그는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즉 은혜와 평강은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주신 귀하고도 귀한 선물이기 때문에 그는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여기서 바로 그 은혜, 은혜로 말미암아 고린도 교인들에게 나타난 모든 일들을 생각할 때 그는 감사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아주 고린도 교회는 여러 가지 면에서 특별한 교회인 것 같아요. 아주 독특한 교회. 예. 그래요. 오늘도 그 말씀 속에도 있듯이 고린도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에 풍족한 교회였어요.
어느 교회나 다 풍족할 것 같이 여겨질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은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현대에 와서는 이 귀한 은혜를 은혜로 취급하지 않기 때문에 은혜로부터 멀어져 있는 이름만 교회인 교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볼 때는 문제투성이인 교회이지만 그 문제투성이라고 하는 그 내부를 깊이 들여다볼 때 그것이 오히려 또한 은혜였다고 그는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말씀부터 십사 장 말씀까지 쭉 볼 것 같다면 사도 바울은 강조하고 있는데 교회 안에 있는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 그리고 예언, 각종 방언의 은사들을 언급한 바 있습니다. 그것은 그리고 그는 분명히 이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각 사람, 성도들에게 나누어 주신 선물이었어요. 특별히 그 은사를 체험한 교인들이 고린도 교회 안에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부정적인 면을 보자면 은사를 무조건, 은사를 너무 사모해서 많이 받는다고 해서 꼭 좋은 것만은 아니라는 게 고린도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네, 하여간 하지만 그 배후에는 그걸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헤아리지 못해서 무분별하게 또 잘못 그것을 이해한 사람들이 있었을지라도 그 자체는 은사들은 귀하고도 귀한 선물이고 그거야말로 은혜 아닐 수가 없는 겁니다. 은혜의 현장에 나타나는 현상이 은사의 선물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에 집중할 것인가? 은사는 선물이라고 그랬어요. 단어 자체가 은사가 선물이에요. 은혜는 뭐예요? 다르게 표현하면 은혜는 가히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우리가 뭐가 더 귀하겠어요? 단순하게 얘기해도 은혜가 근본이 되고 뿌리가 되기 때문에 은혜가 귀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 다양한 은사들로 인해서 오히려 교회 안에 말썽을 빚고 있는 고린도 교인들 꾸짖으면서도 그런 은혜의 선물을 주신 하나님께 그는 감사했던 거예요. 감사. 이 여긴 사실 미묘하게 또한 복합적인 사도 바울의 깊은 뜻이 담겨져 있는데 사단 고린도 교회 성도들로 하여금 은사에 매여 있지 말고 그 은사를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깊은 강에 잠길 것을 요구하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여러분에게도 곧 종종 말씀드린 것이 우리가 받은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뭐 어떤 친구들은 그렇게 말해요. 강 목사 뭐, 뭐 은혜 받았다 그러는데 무슨 그냥 꼴꼴하게 그러고 앉았으면서 그게 무슨 은혜냐, 은혜냐 그러는데, 정말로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여러분과 더불어 하나님의 은혜를 서로 나눌 수 있다는 사실 자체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큰 은혜란 말이에요. 우리가 은혜에 집중할 것 같으면, 은혜에 집중할 것 같으면 모든 문제들은 봄눈 녹듯이 다 사라지게 됩니다. 은혜를 은혜로 받아들이지 않고 사실로 말해서 우리가 제대로 쓸 수도 없는 은사에 매달리기 까닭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문제가 생겨서는 아니 되는 교회 안에서. 교회는 오히려 문제를 해결하는 기구인데 한국 교회는 그런 면에서 정말 이 기회, 이 위기를 잘 활용해야 되는 겁니다. 네. 사도 바울은 또한 감사하기를 그리스도의 증거, 다르게 말해서 복음, 그들 가운데서 그 복음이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게 된 것을 감사했어요. 사도 바울은 자기의 분신과도 같은 고린도 교회에 사실 그 알맹이가 빠져버리면 쓸데없는 거에 집중하느라고 진짜 중요한 거에 빠져버린다면 얼마나 정말 허무하겠어요. 허탈하겠어요. 그런데 그들 가운데 그 그리스도의 증거, 복음이 견고하게 된 것을 그는 감사했어요. 그가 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자기들끼리 싸우면서도 그 복음만은 놓치지 않고 견고하게 붙들었다는 사실 자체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했고, 그 또한 하나님의 은혜라고 그는 믿었던 거예요. 네. 견고하게 해주신 분이 아니면 그런 일이 가능하지 않다고 그는 알았기 때문에. 아울러 이 또한 정말 귀한 것인데 우리가 대림절을 맞고 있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이 감사했던 것, 모든 은사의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기다릴 수 있었다는 사실 자체. 요즘도 우리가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게 그렇게 쉽지만은 않을 거예요.
초대교회 당시 고린도 교회 같은 형편에서는 복음을 믿고 그 복음대로 사는 것이 어려울 뿐더러 특별히 다시 오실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삶을 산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었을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오시는 주님을 기다릴 수 있도록 모든 은사의 부족함이 없이 하신 하나님. 그냥 막연히 기다리게 한 게 아니라 은사들로 인해서 주어진 선물들로 인해서 이런 선물을 주신 그 하나님의 아들은 반드시 약속하신 대로 다시 오실 것이라는 그런 믿음을 잃지 않게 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그는 감사했습니다. 예. 우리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생각하면서 감사하는 가운데 얘기했던 것들 중에 우리가 요약해보면 그는 은혜, 평강 이런 걸로 인해서 감사했어요. 그럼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 그저 늘 하는 말, 늘 듣던 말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나에게서, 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평강은 과연 어떤 상태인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는 그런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우리, 우리 자신도 감사할 수 있는 조건이 되고 우리 복음에 머물 수 있는 조건이 되기 때문에. 특별히 사도 바울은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을 강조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인색한 분이 아니시단 말이에요. 인색한 분이 아니세요. 우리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풍족하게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결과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바로 그 하나님, 그 아들 안에서 그 아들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그는 말 그대로 신뢰하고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흔들렸다면 감사할 수 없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는 신뢰했어요.
오직 그 신실하심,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그는 감사했어요. 대림절 절기가 지난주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대림절은 교회력의 시작이라고 했어요. 우리 주님 그리스도께서 과거에 우리에게 주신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이제 곧 다시 오실 그 주님을 사모하며 기다리는 절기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림절은 일 년에 사 주간 동안을 지키는데 이 대림절은 우리로 하여금 철저하게 종말론적인 믿음, 종말론적인 신앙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십일월 마지막 주일이나 십이월 첫 주일에 대림절이 시작된다는 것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로 하여금 시작과 동시에 종말, 마지막을 의식하는 종말론적인 믿음, 종말론적인 믿음의 자세를 굳게 간직할 것을 지시하는 그런 절기라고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코로나십구 팬데믹 상황이라고는 참으로 어두운 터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상황을 통해서 한국교회의 치부, 약점들이 모두 다 적나라하게 드러났습니다. 자기 손으로 얼굴을 가리고 있다고 해서 감추어지는 게 아닙니다. 지금도 많은 교회들과 성도들과 지도자들이 그러고 있어요. 손바닥으로 가릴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다 드러나는데, 벌거숭이처럼 다 드러났는데도 불구하고 곳곳에서 교회가 무너지는 소리가 들려요. 또한 곳곳마다 상한 영의 탄식 소리가 들려오고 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며 이 대림절 절기를 시작할 수 있는 것은 우리를 부르시고 마지막까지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대하고 또 믿기 때문입니다. 이 깊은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우리로 하여금 다시 설 수 있게 하는 힘은 오직 주님 은혜뿐입니다. 이제 우리 한국교회는 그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도저히 설 수 없다는 사실을 고백하면서 범사에 감사하는 가운데 이제 곧 다시 오실 그 주님 사모하며 기다리는 믿음의 용사들로 다 발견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